안녕하세요, 바약사입니다. 산채품 판매 영상 촬영을 해 볼 텐데요. 어제 산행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서반, 네, 떼짱을 만났습니다. 오, 굉장히 좋아요. 이거 그 입변의 서반이거든요. 종자성이 굉장히 높아요. 내는. 자, 이런 부분들 좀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네. 그렇죠. 네, 1번부터 7번까지 있고 세척 전이고, 주문이 들어오면 세척, 살균, 톱신, 철사 작업까지 해서 완벽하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춘란 구매하실 데 대해서 이거는 출처가 확실하고요. 이렇게 산에서 나온 거 뭐 누구도 부인을 못할 겁니다. 확실하고 또 산지는 완도산이고, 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 전에 자, 이 춘란들 새 화분을 빼왔어요. 자, 명명품인데요. 얘는 운월소입니다. 운월소. 자, 지금 얘는 이제 구촉이에요. 구촉. 네. 그런데 자, 신화가 두 개 올라왔죠. 그런데 아직 발색이 안 되고 있죠. 이제 살짝 이제 그 들어오고 있어요. 무늬가 살짝 이렇게. 우리가 그 선천적으로 중투나 뭐 복륜, 산반 이런 것들은 이 신화 때부터 물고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호피반 이런 것들, 사계도 마찬가지예요. 사계도 우리가 좀 차광을 해줘야, 그러니까 캡처를 좀 해줘야만이 발색이 좀 됩니다. 그래도 발색 되기가 좀 힘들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죠. 지금 발색이 아예 안 되고 있잖아요. 자, 얘는 백록입니다. 얘도 백록이고 얘도 백록이에요. 근데 지금 제가 또 발색 포인트는 알고 있지만, 얘도 마찬가지 발색 포인트를 알고 있지만 제가 아직 이제 발색을 못 시켜 본 거죠. 얘도 마찬가지죠. 얘가 얘를 구입을 해서 얘를 이제 신화를 받았는데 아직 발색이 안 되고 있죠. 예, 굉장히 좀 살짝 지금 이제 들어오려고는 하는데, 이게 정확하게 백록인데요. 백록은 단엽 백서반입니다. 백서반. 자, 이렇게. 예. 얘는 똑같은 백록인데도 발색이 잘 안 되고 있는 거. 자, 그런데 요 춘란들은 지금 보시면 산에서 이만큼 발색이 된 상태거든요. 대부분이 반음지 식물이었죠. 제가 산에서 느끼는 거는 반음지 식물보다 더 한 30% 정도밖에 햇빛이 안 들어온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정도 발색이 됐다, 산에서. 그러면 우리가 어느 정도 이 개체에 대해서 좀 높게 좀 평가해 볼 수 있는 그런 서반이 되겠죠. 거기에다가 지금 황색기가 있기 때문에 황색 서반으로도 갈 가능성은 높습니다. 자, 그래서 가격 측정하는데 또 소개하는데 좀 잘 보시고 구매 의향 있으신 분들 전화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얘는 산에서 딱 나만 갖고 있는 그런 춘란이 될 수 있다는 것 염두에 주시고 네, 그렇게 한 개체씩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1번입니다. 1번 백버브도 굉장히 많고요. 자, 이런 부분도 발색이 지금 무늬가 있는 거예요. 이런 부분도 지금 온전한 입장은 아니지만, 자, 온전한 입장은 이제 촉은 여기하고 여기입니다. 그러면 네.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백록 조금 보셨죠? 속 입장, 두 입장에 무늬가 이렇게 확 들어왔었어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자, 이렇게. 표현이 잘 되고 있어요. 이 정도거든요. 네. 색감도 표현이 잘 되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약하지만 무늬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정도 이제 사이즈를 보시면 이 정도. 뭐 크게 얘는 또 신환을 받아가면서 지금 보시면 여기는 데미지가 거의 없어요. 이 촉에는. 예, 근데 자, 반이 좁습니다. 뭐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네요. 뭐 뿌리는 뭐 건강하고 이 정도. 네, 뭐 백버브도 많고. 네. 자, 요거 판매가 20만원 하겠습니다. 제가 참고로 백록은 이제 명명품이고 왜 명명이 됐는지에 대해서는 가운데가 무늬가 있고 위쪽에 녹이 있죠. 그럼 안 타요. 작품 종자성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자, 얘도 비슷하죠. 자, 1번 판매가 20만원입니다. 20만원 좀 산에서 딱 나온 거, 예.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딱 나온, 산에서 나온 거 20만원이면 저렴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1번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2번입니다. 2번. 자, 자마 두 개가 형성이 잘 되어 있고요. 자, 우리가 무늬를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네. 비슷하죠. 자꾸 백록에 비유하게 되는데, 예, 백록도 이런 위치에 딱 있습니다. 속 입장에. 자, 이렇게. 네, 뭐 색감 그대로 표현이 잘 되고 있고, 자, 이 정도. 네. 뭐 백벌브 많고요, 얘도. 네, 그래서 2번 20만원입니다. 자, 다음은 3번입니다. 3번. 자, 대부분이 입변이에요. 입변. 입급 마무리도 이렇게, 예, 이런 상태. 죄송합니다. 자, 환엽변이 있고, 또 수형도 잘 잡혀 있고, 얘도 마찬가지 환엽변이죠.
조금 날카로운데, 자, 입변이에요. 입변 이렇게. 자, 입변에, 자, 여기 보시면 자마 하나 통통하게 달려 있죠. 그 다음에 색감이 이렇게 기부 쪽으로. 자, 이쪽 이거 성장반이 아니라는 거는 이게 밑에 뿌리가 새 뿌리가 나면서 이렇게 올라오면 이게 성장반이 될 수 있는데 얘는 분명히 서반입니다. 자, 이렇게. 예, 서반. 예. 다 이렇게 1m <laughs> 아니 이제 영상 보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영상 보시고 이제 결정하셔도 돼요. 어제 산행 영상 올렸기 때문에. 자, 3번은 15만원입니다. 다음은 4번입니다. 4번 다 비슷합니다. 위치가 비슷해요. 반성 있는 위치가. 자, 이렇게, 예, 비슷한 위치에 있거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자, 이렇게. 그렇죠? 이쪽하고 이쪽. 네. 이렇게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자마가 이렇게 있는데요. 조금 약하네요. 그래서 4번은 그냥 13만원 하겠습니다. 다음은 5번입니다. 5번 자마 이렇게 있고요. 자, 얘도 자, 이렇게 반이 있고 위쪽에 반이 있어요. 네, 색감 그대로 표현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뭐 두말할 필요가 없고요. 그냥 자, 가격 15만원입니다. 자, 6번입니다. 6번. 아, 얘는 자, 반, 그러니까 서반이 잘 이렇게 표현이 잘 되고 있죠. 여기는 황색 똑같아요. 똑같은, 네, 색감이 자, 표현이 잘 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얘는 자마가 없는 관계로 판매가 6번 10만원입니다. 자, 7번인데요. 이렇게 뭐 자마가 두 개는 있는데 하나는 어떻게 포기를 해야 될지 안 될지 제가 이제 결정을 할 거고요. 하나는 살려서 갈 거고, 자, 얘는 데미지가 좀 있어요. 네, 반도 조금 약하고 지금 발색되고 있는 상황 같고요. 이렇게 이쪽도 보이죠. 이렇게, 예, 이런 형태. 그래서 얘는 7번 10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1번부터 7번까지 소개를 해봤고요. 자, 다시 반복되는 이야기를 해보겠는데요. 이제 산에서 바로 뭐, 넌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그런 산채품, 네, 서반이고요. 이렇게 좀 떼장을 떠서 가졌기 때문에 좀 이렇게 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저렴하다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아까도 제가 그 모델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그런 걸 좀 참고를 하시라고 그러거든요. 항상 그 사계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선천적으로 딱 나온 거는 신화 때부터 보이는 거는 거의 드물거든요. 그래서 오토로 발색되는 게 정말 좀 힘든 일이더라고요. 저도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참고를 하시고, 산에서 이 정도 무늬가 좀 발현이 됐다 했을 때는 우리가 큰 기대를 해봐도 될 만한 개체들로 보입니다. 제가 조금만 여유가 생겼다 했을 때는 제가 다 짊어지고 갈 것 같아요. 너무 아깝긴 합니다, 지금 <laughs> 솔직히. 그런데 제가 조금 어쨌든 팔아야 되기 때문에 팔아서 저도 생활을 해야 되는 입장입니다. 이제 그래서 이번에 좀 과감하게 이렇게 내놓 봅니다. 자, 오늘 금요일이니까 오늘은 한 3시까지 주문건에 대해서 제가 오늘 발송을 해 드리겠습니다. 웬만하면 오늘 발송해서 내일 받아서 바로 보내 올리는 게 좀 이 춘란이 데미지도 덜, 아니 데미지라기보다 몸살을 덜 하겠죠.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 주시고, 네, 전화 문자 언제든 환영입니다. 저는 여기까지 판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